이글이글 푹푹 찌는 차량 내부, 캔, 라이터, 폭발사고 위험까지. 이제 초간편 오 초 투자, 펼치면 끝! 썬팅이 약한 앞유리 암막 차단, 티타늄 실버 코팅 열흡수 특수 단열 소재, 해로운 자외선도 구십구 퍼센트 차단, 내부 온도를 시원하게 지켜주는 카쿨 오 초 차량용 햇빛 차단 우산. 땡볕에 차 세워둬도 내부 온도는 낮게, 에어컨 틀면 금방금방 시원. 차 세워두고 한잠 잘 때도 편리하고, 장거리 운전 시 휴게소에서 잘 때 필수. 차박할 때도 펼쳐두면 사생활 보호. 암막 효과로 편안히 쉴 수 있겠죠. 택시, 승합차 운전하는 분도 휴식 시간에 필수품. 접어두면 우산 크기, 보관도 휴대도 간편하게. 뜨거운 여름 차 내부 온도 오십 도, 각종 폭발사고 위험까지. 차 내부 온도 상승으로 엔진 과열까지. 내 차를 지키자. 펼쳐만 두면 차량 실내 온도 팍팍 낮춰주는 신기한 차단막. 카쿨 오 초 차량용 햇빛 차단 우산. 하나, 차량 전용 특수 열차단 우산. 이제 초간편 오 초 투자, 펼치면 끝! 썬팅이 약한 앞유리 암막 차단, 티타늄 실버 코팅 열흡수 특수 단열 소재, 해로운 자외선도 구십구 퍼센트 차단, 내부 온도를 시원하게 지켜주는 카쿨 오 초 차량용 햇빛 차단 우산. 눈으로 보십시오. 뜨거운 열을 막아 얼음도 녹지 않는 강력한 열 차단. 둘, 누구나 꼭 필요한 암막 차단. 땡볕에 차 세워둬도 내부 온도는 낮게, 에어컨 틀면 금방금방 시원. 차 세워두고 한잠 잘 때도 편리하고, 장거리 운전 시 휴게소에서 잘 때 필수. 차박할 때도 펼쳐두면 사생활 보호. 암막 효과로 편안히 쉴 수 있겠죠. 택시, 승합차 운전하는 분도 휴식 시간에 필수품. 접어두면 우산 크기, 보관도 휴대도 간편하게. 셋, 어떤 차량이든 빈틈없이 차단. 커튼형, 구멍 뚫린 망사형, 자꾸 떨어지고 빈틈도 많다. 카쿨은 빈틈없이 꽉 막아줘. 암막 효과 up! 튼튼한 철골 체질, 쉽게 휘어지지 않고 물에 젖어도 녹슬지 않는 소재.
유연성이 뛰어나 준중형, 중형, 밴, 대형 세단, 알브이카 상관없이 모두 오케이! 폭염으로부터 내 차를 지켜주는 방법! 카쿨 오 초 차량용 햇빛 차단우산, 가죽 느낌 고급 재질 케이스까지 또 있습니다. 붙이고 떼고 편리한 선차단 스크린 이 종을 더! 이 모두가 기적 저가 이만 구천구백 원! 딱 이만 원 추가 시 한 세트 더! 두 세트 사만 구천구백 원! 차가 있다면 누구나 필수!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!